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유승현 원장입니다. 하이바를 제가 쓰고 용광로에서 있는데 어, 그리고 저는 군인인데 맨날 이거 모자 쓰고 있는데 이거 머리 빠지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럼 제가 보기에는 모자를 썼다 벗었다 하면서 <laughs> 모발이 같이 이렇게 빠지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아, 이거 머리가 다 빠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약간 좀 과도하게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모자 쓰는 행위가 탈모를 유발하거나 남성형 탈모를 가속화시킨다던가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제 모자를 오래 쓰고 있으면 땀이 많아질 수 있고, 땀이 많아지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고, 그리고 모자를 많이 쓰고 있으면서 두피에 스트레스를 많이 주게 되면 피지 분비가 활성화돼요. 그래서 머리에 모낭염이 생기겠죠. 모낭염이 다수 생기고 지루성 두피염이 생기고 이런 경우에는 또 그 염증에 의해서 염증성으로 탈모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자를 자주 쓴다고 남성형 탈모가 생기는 건 아니고 지루성 두피염이라든가 다른 염증에 의해서 염증성 탈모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초기라는 것은 약하게 가늘어져 있는 것만 보이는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당장 머리를 심고 싶어도 심을 수가 없어요. 저희 병원에 내원하셔가지고 원장님 저 진짜 너무 이거 스트레스여서 진짜 머리 다 심어주면 안 돼. 예방적으로 머리 다 빠져버릴 것 같은데 미리 좀 심어주세요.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어요, 실제. 근데 실제 이런 경우에는 머리는 심을 수가 없고 모발과 모발 사이의 거리가 많이 좀 진행된 어떤 그런 경우에만 모발 이식이 가능하겠고, 초기의 정수리 탈모 같은 경우는 이제 약물 치료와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 요즘 많이 시행하고 있는 메디칼 탈모 치료 같은 경우 성장 인자를 공급해주고, 그리고 일부에서 보톡스가 필요한 경우에는 두피에 보톡스 주사요법도 같이 병행하고 있고, 레이저 치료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케어를 하면서 대사를 촉진해주고 더 올려주는 그런 식으로 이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이런 치료가 들어가야겠고, 남성형 탈모가 원인이 있는 경우에는 같이 약물 치료를 병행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남성 정수리 탈모의 치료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시기별로 심각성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는데, 마일드한 경우에는 메디칼 탈모 치료를 하고, 그리고 약물을 병행하거나 바른 약을 집에서 셀프로 좀 할 수도 있겠고, 염증이 심하고 지루성 두피가 좀 심한 경우, 이런 경우도 메디칼 탈모 케어를 같이 하면서 바른 약 그리고 먹는 약을 좀 병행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비쳐 보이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 이식을 하기에는 좀 빠르거나 아니면 이식을 할 수 없는, 지금 계속 회사를 다녀야 되거나 이런 경우에는 시간을 낼 수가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두피문신, 저희 병원에서 만약 DMP 요법, 어, 요 방법으로 충분히 가려질 수 있고, 좀 더 많이 진행한 경우에는 모발 이식이 아주 효과적인 그런 치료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주로 휴지기 탈모의 원인이 돼요. 그러니까 전신 컨디션이 떨어지면 우리 몸은 중요한 장기 위주로 몸을 이끌어 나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대사 활동이 떨어지고 중요 장기로만 그 영양분이 공급이 되고, 큰 수술 받고 나서 머리가 다 빠진, 암 수술 받았는데 머리가 다 빠졌어요. 이런 게 이제 휴지기 탈모. 다이어트를 심하게 해가지고 뭐 이십 킬로그램를 뺐더니 머리가 너무 얇아지고 머리가 많이 빠졌어요. 이런 것들도 다 휴지기 탈모예요. 그리고 이혼을 하고 아니면 와이프랑 사별을 했더니 머리가 많이 빠졌어요. 이런 탈모들은 나중에 그런 원인들이 제거가 되면 다시 그대로 대부분 다 돌아와요. 이런 거는 휴지기 탈모라 얘기를 할 수 있고, 이런 경우는 특징적으로 뒷모발도 다 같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빠져요. 그래서 이런 휴지기 탈모는 정수리 탈모와 구별지어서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